안녕하세요, Showbiz Korea 여러분. 배우 이원근입니다. 좋은 시간 많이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Actor Lee WON-GEUN is armed with a cute smile and low-toned voice. He's maturing as an actor through diverse characters and genres in dramas like The Sun and the Moon, Passionate Love, and Hyde Jekyll Me. He began his career as a model and has now become an actor. He starred in period dramas as well as modern productions and is leaving a strong impression on the public. Let's now learn all there's to know about Lee WON-GEUN on Newcomers.
제 역할은 한지민 선배님을 약간 옆에서 보필하는 그런 캐릭터예요. 그러면서도 약간 사랑꾼이라서 뭔가 저만의 순수한 사랑을 찾아 나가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You began acting as an adult actor. How did it feel?
처음으로 성인 연기를 한 거라 되게 저에게는 뭔가 애착도 많이 갖고 신경도 많이 쓰였고, 그동안에 이제 어린 모습을 조금 이제 덜 보여주려고 많이 노력했고 감사한 작품이에요.
You worked with many senior actors, so what did you learn from them?
제가 약간 낯가림이 있는데 선배님들이 먼저 다가와 주셔서 되게 편하게 금방 친해질 수 있어서 되게 그런 부분에서 많은 챙김을 받은 것 같아요. 많은 챙김을. 그냥 가장 많이 붙어 있는 분이 아무래도 되게 잘 해주신 강성진 선배님이 너무나 편하게 해주셨어요. 궁금한 게 있으면 여쭤볼 수도 있고 같이 연극도 선배님 걸 보았는데 되게 그냥 감사했고 되게 현장을 정말 편하게 해주셨어요. 이 하루하루 컨베이어 벨트 같은 그런 삶이 너무 뭔가 무료했어요. 뭐를 해야 내가 정말 즐거움을 느낄까 하는 생각에 아르바이트도 되게 많이 해보고 그냥 많은 일들 한번 해보자 했어요. 그때 어린 생각에. 그래서 했던 게 그 짧은 시간이었지만 모델이었고, 그런 상태에서 이제 맡았던 역할이 운이라는 역할인데 이제 호위무사였고 왕의 되게 말수도 없고 뭔가 어떻게 보면 차가운 아이지만 속에는 뭔가 따뜻함이 조금 있는 공존하는 그런 캐릭터였어요.
막 그때 생각하면은 되게 많이 일단 떨렸어요. 처음이었고 그런 거 입술을 이렇게 닿는다는 것 자체가 서현 씨랑 같이 이제 첫 만남인데 그걸 하는 게 정말 너무 많이 떨리긴 했는데, 그래도 감독님이 뭐 이렇게 되게 유머러스 하셔서 그냥 금방 이제 긴장된 거 풀어주시고 해서 그래도 무탈하게 금방 잘 끝난 것 같아요. 그것도. 저 아이가 다른 남자를 좋아하고 있어도 그마저도 되게 보는 모습마저도 되게 행복하다라는 거를 약간 표현을 하게끔 대본이 되어 있었는데, 실제로 짝사랑을 하면은 되게 가슴 많이 아프고, 저 또한 옛날에 짝사랑했을 때 가슴 많이 아팠고 속상했고 괴로웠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냥 무조건적으로 짝사랑이 밝게만 느껴지진 않았던 것 같아요, 여태까지.
Having a crush on someone isn't easy. Tell us about your stories.
처음에는 이제 짝사랑으로 시작을 했었죠, 저의. 원래 알던 친구였어요. 원래 알던 친구였고 전혀 그런 마음이 들지 않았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 익숙하게 너와 내가 만나서 밥 먹고 얘기하는 게 당연히 일상적이었던 것들인데 어느 순간 그게 만약에 좀 끊겨요. 단절되었을 때 얘가 뭐 때문이지? 라고 느꼈는데 알고 보니 다른 남자가 있다. 딱 그랬을 때 아, 내가 기분이 왜 이럴까, 왜 이럴까 그거를 계속 생각해 보았는데, 아, 내가 이게 걔와의 그런 시간이 익숙해진 게 아니라 좋았던 거구나 라는 거를 그 순간 알게 되더라고요. 그때부터 이제 계속 구애를 했죠. 아무래도 밝은 사람이 좋은 것 같아요. 보고만 있어도 저도 웃음이 나고 기분도 좋고 행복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밝은 사람 뭔가 조금 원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성격을 따지면. 와, 취미도 조금 <laughs> 비슷한 이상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냥 저희 팬카페 회원분들 다 좋아요. 그래서 다 기억에 남아요. 예전에 한번 뵀던 적이 있는데 저 밥 먹는 거 찍고 그런 게, 아니 내가 뭐라고, 나도 그냥 이 밥을 안 먹고 드시면서도 저를 계속 쳐다보면서 드세요, 이렇게. 그게 뭔가 기억에 남고 너무 귀엽고 그런 관심 같은 게 감사하기도 했고.
그냥 늘 고등학교 때부터 좋아했던 데미안 라이스라고 있어요. 그냥 정말 좋아해요. 그냥 듣고 있으면은 괜히 정말 감성적이게 되고 어떻게 보면은 우울해도 지는데 그냥 그 시간이 저는 되게 소중해요. 되게 좋아요. 그냥 저가 뭔가 편안해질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냥 데미안 라이스 노래를 그냥 즐겨 듣는 것 같아요.
Which is your favorite out of Damien Rice's songs?
Grey Room이라고 옛날부터 좋아했던 노래예요. 듣고 있으면 그냥 되게 편안해져요. 우리가 막 뭔가 복잡한 심경을 가지고 있을 때나 뭔가 되게 피곤하고 지쳐있는 하루였을 때 그냥 그렇게 노래 들으면 되게 편안해지더라고요. 롤모델이라고 하기보다 모든 배우분들은 선배님, 후배분들을 다 떠나서 정말 너무나 대단한 일을 하고 계시고 저보다 다들 뛰어나시고 나이가 어리다고 해서 무시할 것도 아니고 되게 와 정말 멋있다라는 생각도 하게 되고 모두가 그냥 정말 본받을 게 있다고 생각해요. 그냥 모두가 그냥 다 롤모델이고 모두가 다 배울 부분이 있다고 생각해요. 모두에게서. 저의 원래 모습을 다 보여드릴 만한 캐릭터를 아직 못 만나서 아직 무궁무진한 뭔가 저의 숨은 그런 매력 같은 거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캐릭터가 다 저와 비슷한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있는데 조금씩 다르긴 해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앞으로가 기대돼요. 저는. 저와 조금 더 비슷한 모습이 있는 약간 진중한 그런 캐릭터 같은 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너무 밝은 모습으로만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니 그거 말고 정말 진중한 모습도 저에게서 존재를 하기 때문에 그런 모습의 캐릭터를 가지고 있는 그런 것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What kind of an actor do you want to be remembered as?
늘 말씀드리는 거예요. 되게 형식적인 거지만 발전할 수 있고 그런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배우가 되고 싶어요. 되게 형식적인데 상대방들이 아니면 시청자분들이 그냥 그런 것을 느끼실 만큼 그냥 열심히 항상 전진하고 싶어요. Showbiz Korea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조금 더 활기찬 모습, 조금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는 배우 이원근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원근 is maturing as an actor through the drama Hyde Jekyll Me. We hope he'll continue to build his filmography through excellent productions and diverse characters.